안녕하세요. 오늘은 그 제가 다꾸 하면서 오랜만에 또 다꾸 잘산템, 뭐 필수템, 후회템 요렇게 좀 정리를 해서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먼저 다꾸 필수템부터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제가 보여드릴 다꾸 필수템은 이렇게 세 가지가 있는데요. 제일 먼저 요 커팅 매트, 그 커팅 매트 중에서도 이렇게 작게 나온 거를 저는 선호하는 편인데, 예전에는 이렇게 큰 커팅 매트를 크게 책상에 깔아놓고 썼는데, 이제 책상 하얀 게 좋아서 저는 그걸 빼고 이제 하얀 책상에다가 요 작은 커팅 매트를 쓰고 있는데, 이게 커팅할 때 쓸 때도 좋지만 뭐 다꾸할 때 뒷장이 배긴다 할 때 예를 들면 뭐 이렇게 다이어리가 있잖아요. 그러면은 뭐 여기가 배긴다 할 때 이렇게 대고 쓸 때도 사용하기가 좋아서 저는 요 다꾸 필수템으로 이 작은 커팅 매트를 보여 추천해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요 집게랑 클립이 있는데요. 저는 이제 이게 영상에 이렇게 꽂아서 하거나 아니면 사진 찍을 때도 꽂아 놓으면 예쁘니까 이게 약간 그냥 예쁜 느낌 정도로만 생각을 했는데, 다꾸 이건 육십이라 페이지가 잘 넘어가지만 이게 잘 나중에 많이 두꺼워졌을 때나 이럴 때 얘를 이렇게 잡아주면 이렇게 딱 평평하게 해놓고 페이지가 넘어가지 않게 고정해놓고 쓰기가 아주 편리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다꾸를 해보니까 아, 다 이거를 왜 쓰는지 알겠다 그런 생각이 드는데, 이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여러 개 구매해서 또 예쁘게 사용하시기도 하는데, 저는 이렇게 큰 버전, 좀 작은 버전, 좀 얇은 종이에는 요 클립 이렇게 해가지고, 이게 또 너무 얇은 다이어리에 하면 좀 무거운 느낌이 있어서 두꺼운 거 찝을 때는 좀 이렇게 묵직하고 큰 집게를 쓰고, 아니면은 요 얇은 거, 아니면 요 진짜 얇은 다이어리는 요 클립을 써가지고 고정을 해놓고 사용을 하고 있어요. 제가 예전에 그 펜코에서 나온 이 펜코에서 나온 요 집게도 사용을 했는데, 이게 또 다꾸를 하다 보면 저는 이렇게 얘를 쫙 가리게 되, 잡게 되면 여기를 또 가려지잖아요. 그래서 저는 최소한의 부분만 찝는 게 좋아서 이렇게 넓은 집게는 잘 안 쓰게 되고 조금 조금 정말 자기 역할만 딱 하고 조금만 부피를 차지하는 그런 정도의 집게를 선호해가지고 요거는 있는데 잘 쓰지 않고요. 이제는 요렇게 작은 집게 세 개만 이렇게 사용을 하고 있답니다. 그래서 요 집게도 다꾸 필수템으로 제가 추천을 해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짠! 빼놓을 수 없는 볼펜인데요. 제가 제일 잘 사용하고 좋아하는 볼펜은 요 사라사 지브라 클립펜이에요. 저 주로 다꾸 하다 보면 검정색을 아무래도 많이 사용하게 되는데 전 그 중에서도 영 점 사 두께를 제일 좋아하고 저도 막 진짜 여러 가지 펜 많이 서, 써봤거든요. 근데 저한테는 이 펜이 그립감도 제일 좋고 좀 부드럽게 써지는 느낌도 딱 좋아서 얘를 손이 많이 가고 있고, 이 스테들러 피그먼트 라이너도 좋긴 한데 묘하게 이 두께가 두꺼운 친구들은 좀 괜찮은데요. 좀 얇은 친구들은 뭔가 이렇게 심이 좀, 심이 이렇게 얇다 보니까 뭔가 살짝 저한테는 이렇게 그립감도 그렇고 손에 딱 맞는 느낌이 잘 안 들고 글씨도 이걸로 쓸 때 왠지 더 예쁘게 써지고 얘로 쓰면 이렇게 뭔가 제, 제 느가 쓸 때보다 좀 손 힘이 덜 들어가게 써지는 느낌이에요. 그래서 저는 그냥 개인적인 의견으로 요 사라사 펜을 제일 저의 다꾸 필수템으로 꼽고 싶어요. 그래서 요렇게 세 종류를 저의 다꾸 필수템으로 한번 골라봤습니다. 자, 이렇게 잘 산템을 가져왔는데요. 먼저 보여드릴 거는 여기 이렇게 이건 다 무심한 하루님 제품인데 키스컷 마테거든요. 근데 그 중에서도 제가 제일 좋아하는 친구들은 요렇게 뽀짝이들이 이렇게 쭉 있는 그런 키스컷 마테들을 제가 잘 산템으로 보여드리고 싶어서 가져왔는데요.
제가 갖고 있는 거는 이렇게 뭐 이렇게 여섯 개이긴 한데 이렇게 색깔이 있는 것도 있고 이렇게 검정 버전도 이렇게 있는데요. 제가 이거를 잘 쓰는 이유는 아무래도 제가 투머치 다꾸를 좋아하는데 이제 거기에 조금 조그맣게 이제 쓰는 부분들이 많잖아요. 그런 공간들을 채워주기에 너무 부담 없이 쓸 수 있는 그런 다양한 디자인이랑 뭐 색감들 그리고 크기들 이어가지고 좋아하고 이렇게 여섯 가지를 쫙 펴봤는데요. 그래서 좋아하고, 그리고 일단 제일 좋은 거는 양이 이렇게 넉넉하기 때문에 그냥 부담 없이 막 탁탁탁탁 쓰기 너무 좋고 디자인도 너무너무 예쁘고 색감도 이렇게 다양하게 구성되어 있는 게 좋아서 저는 올해 정말 잘 쓴 템으로 이 무심한 하루님 키스컷 뽀짝이 마테들을 가져와 봤어요. 정말 이 약간 재질도 불투명한 이런 느낌도 있고 완전 비비드한 이런 컬러, 아니면 약간 파스텔 톤, 또 아니면 유테, 검정 유테로 이렇게 돼 있거나 아니면 이거는 검정인데 유광, 이건 검정인데 또 무광 느낌, 이렇게 다양하게 제품을 많이 내주셔서 제가 이거를 마음에 드는 것들만 속속 골라서 이제 구매를 했었던 때가 있어요. 요즘에는 또 너무 많아지면 오히려 있는 것도 잘 못 쓰게 되니까 다꾸템을 한동안 안 사, 안 사가지고 일단 갖고 있는 건 여섯 개인데 이것만으로도 정말 충분히 오래오래 잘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요거를 잘 산 템, 잘 쓴 템으로 이렇게 가져왔고요. 두 번째로 보여드릴 제품은 이 로너스 아카이브의 메모 팩인데요. 이거는 뭐 스티커나 그런 건 아니고 그냥 약간 두꺼운 그런 종이들로만 구성된 건데 이렇게 살짝 빼보면 종류가 진짜 진짜 다양하게 들어있어요. 일단 이런 스마일, 그리고 이런 길쭉한 길이에 체크라고 써있는 두 가지 색깔의 종이, 그리고 이렇게 이렇게 잘린 거는 제가 다꾸할 때 조금 조금 잘라서 쓰는 게 많아가지고 여기 보시면 이렇게 잘라서 쓰는 게 많아서 이렇게 잘린 거고요. 또 이런 둥근 느낌의 종이, 별표, 그리고 이렇게 문구가 써있기도 한 것도 있고, 요런, 요런, 이건 뭔가 이렇게 체크리스트나 to-do list 같은 거 할 수 있게 박스랑 옆에 칸이 있고, 이것도 이렇게 원, 투, 쓰리 뭐가 적혀 있죠. 이렇게 정말 다양한 종이들로 구성된 메모팩인데, 메모지라기, 메모지라고 하기엔 약간 두께감이 있어서 너무 흐물거리지 않는 게 또 좋은 점이라고 할 수 있겠고, 다꾸 하실 때 쓰기엔 조금 두껍다 싶으실 분들도 있을 것 같긴 한데, 저는 일단 이런 다양한 디자인으로 구성된 있다는 게 너무 매력인 거죠. 그리고 사실 메모지 한 개, 한 권 사면 너무 많아서 다 못 쓰는데, 여기는 이렇게 적당히 뭐 네 장, 다섯 장 디자인 하나당 이렇게 구성돼 있으니까 다양한 디자인으로 쓰기에 너무 좋은 것 같아서 이렇게 이거 보세요. 이렇게 하트도 네 가, 세 가지 디자인으로 돼 있고, 마지막 이런 그라데이션 종이까지 해서 스물여섯 개 디자인으로 된 종이가 이렇게 들어있는 메모팩인데요. 저는 이거를 이제 다꾸할 때 조금 조금 잘라서 쓰기에 너무 좋아가지고, 제 다꾸들 보시면 이렇게 뭐 이렇게 배경들이 있잖아요. 조금 조그맣게 메모지를 많이 쓰는 편인데, 그럴 때 쓰기에 너무 다양하고 예쁜 디자인이 많아서 이거를 정말 잘 썼단 말이죠. 그래서 요 메모팩을, 로너스 아카이브의 메모팩을 올해 잘 산템으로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가져왔어요. 그리고 마지막 제품은 이 스프링 마테랑 점선 마테인데요. 먼저 이 점선 마테는 리노프렌즈 제품인데 이렇게 여러 가지 디자인이 있고, 저는 그 중에서 여섯 개를 갖고 있어요. 이거는 하늘색 점선에 하늘색 별이 있고, 이거는 검정 점선에 노란 별, 요거는 클로버의 노란별, 이거는 분홍색 꽃의 점선, 이건 약간 크리스마스 나는 컬러 조합이랑 이건 검정 점선, 점선의 스마일 이렇게 그려져 있는 건데 이게 이렇게 되어 있는 건데요. 빈 부분에 조금 조그맣게 잘라서 그냥 공간을 좀 허전하지 않게 채워줄 때 너무 좋아서 요거를 되게 자주 쓰고 잘 사용하고 있었는데 이제 쓰다 보니까 하나하나씩 점점 늘어나서 이렇게 지금은 여섯 가지 디자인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너무너무 잘 써서 보여드리려고 갖고 왔고요. 또 하나로는 이건 써니사이드 수프 제품인데요. 이 스프링 마테예요. 얘도 너무너무 잘 쓰는 템이라 제 다꾸에도 많이 등장하는 거 보셨을 거예요. 요것도 애매하게 공간 남았을 때 좀 너무 과하지 않고 그렇다고 또 너무 밋밋하지도 않은 그런 컬러감들이라 공, 허전한 부분 채워줄 때 조금 조금 잘랐을 때 너무너무 좋아서 이것도 정말 정말 잘 쓰고 있는 그런 제품이라서 요거까지 저의 잘 쓴 템으로 소개를 해드렸는데, 주로 저는 이제 공간을 좀 허전하지 않게 채우는 그런 것들에 대한 중요도가 좀 높은 사람이라 아무래도 가져온 템들이 뭐 이렇게 공간 채우기에 적합한 그런 애들을 갖고 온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잘 산 템, 잘 쓴 템 보여드렸습니다. 그리고 보여드릴 제품은 약간 후회템? 잘 못 쓴 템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일단은 먼저 요 화이트가 있는데요. 화이트? 수정 테이프가 있는데요. 이거는 약간 제가 쓸 때 좀 불편하게 느끼는 부분이 뭐냐면, 이렇게 확대를 해서 보여드리면 이렇게 뭐라고 하지? 약간 끝부분이 이렇게 떠서 손으로 한 번씩 더 이렇게 정리를 해줘야 되는데 그게 좀 번거롭다라는 느낌이 들어요. 이렇게 한 번씩 또 꼭 뜨거든요. 시작하는 부분이나 끝부분이. 그래서 이렇게 좀 힘을 써서 이렇게 눌러서 해야 되는데 저는 그게 좀 뭔가 그냥 사실 수정 테이프 할 때 막 이렇게 신중하게 할 때도 있지만 그냥 싹싹 그을 때가 있잖아요. 근데 그러다 보면 얘가 이렇게 날리듯이 뜨는 부분들이 자꾸 있어서 이거를 눌러줘야 되는 게 좀 저는 귀찮더라고요. 이렇게 뜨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거를 약간 이렇게 된 때가 많아요. 그래서 수정 테이프는 아무래도 잘 사용을 안 하니까 또 쓸 때는 쓸 때 아, 이거를 좀 이렇게 눌러서 써야지 라는 생각을 인식을 잘 못하고 있는데 이렇게 쓰다 보면 이렇게 끝이 이렇게 항상 오글거리고 떠서 이게 그 아날로그 제 이 커팅 매트 살 때 같이 구매했던 화이트인데 이 화이트는 약간 제가 쓰기에는 좀 불편한 점이 있어서 이거는 좀 후회템으로 갖고 왔어요. 사실 이게 구, 이걸 구매한 이유가 화이트가 이렇게 대부분 이렇게 돼 있잖아요. 이렇게 심이 튀어나와 있고 여기 마개가 있거나 하는데 사실 마개를 맨날 이렇게 꼈다 뺐다 하는 것도 귀찮고 또 이게 노출돼 있으면 요 하얀 테이프 부분에 먼지나 이런 게 붙어서 이 클릭형으로 노크형으로 이렇게 나오는 게 마음에 들어서 구매를 했었는데 이렇게 이런 불편함, 이렇게 뭔가 이렇게 너무 뜨는 부분들이 있어서 이게 너무 불편해가지고 얘는 살짝 후회템 쪽으로 뽑아봤어요. 근데 그래도 이게 또 제가 쓸 때 눌러주면 되는 거니까 뭐 다른 걸로 바꾸지 못하고 일단 이거 산 거는 다 쓰려고 하고 이제 다음에는 다른 수정 테이프를 한번 사볼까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그래서 일단은 요거를 후회템으로 넣어봤습니다. 근데 이 커팅 매트는 또 잘산템 필수템에 들어가고 요거는 또 후회템에 꼽히는 그런 상황이 됐네요. 자, 그 다음으로는 이 스티커들이 있습니다. 이거는 제가 약간 세일 박스처럼 덴스에서 구매한 것에 들어있던 그런 건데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제가 계획하고 구매한 템이 아니어서 그런지 너무 이렇게 보면 너무 예쁜데 손이 안 가요. 이게 하나 쓰고 이거 하나 쓰고 약간 그냥 써야 돼서 쓴 거라서, 그러니까 억지로 약간 꾸역꾸역 쓴 거? 라서 아무래도 제가 계획하고 산 게 아니면 이렇게 스티커를 잘 안 쓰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를, 이 스티커 자체는 너무 예쁜데 아무래도 계획하고 사, 산 제품이 아니면 이렇게 후회템으로 되는 것 같아요. 그 당시에는 너무 예쁘다, 막 잘 쓰겠다 이랬는데 손이 안 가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스티커 이게 한 장이면 또 좀 후회가 덜한데 이게 아예 이렇게 북으로 이렇게 있어버리니까 얘를 볼 때마다 약간 이, 버릴 순 없고 그렇다고 갖고 있기엔 또 짐이 되는 느낌이라 아 빨리 써버리고 싶다 하는데 손이 정말 잘 안 가는 그런 템이어서 얘를 갖고 왔고요. 후회템으로. 그리고 또 하나는 이 수키도키 제품인데요. 이것도 그냥 약간 충동적으로 산 스티커인데 이것도 역시나 또 제가 팩으로 샀단 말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이게 사실 되게 주제가 확실한 그런 스티커거든요. 이게 백 일의 챌린지라고 챌린지를 뭐 에스엔에스 없는 날, 밀가루 없는 날 이렇게 확실한 주제가 있는 거라서 제가 이 날을 맞추려고 뭐 이거에 맞춰서 살 수는 없잖아요, 사실. 근데 무계획으로 충동으로 이제 쇼핑을 하게 되니까 이렇게 사놓고 스티커를 달랑 네 개를 쓴 거 있죠. 너무 심하. 그래서 나 다섯 개 썼다. 그래서 이거를 잘 쓰고 싶어서 심지어 책상 앞에 꺼내놓고 있는데도 잘 안 쓰게 돼요. 왜냐면 제가 뭐 특별히 지출 없는 날로 정하고 하루를 생활한 게 아니고 어쩌다 오늘 생활하다 보니까 지출이 없었는데 이 스티커에 이게 있었나? 생각이 잘 안 나고 한마디로 손이 안 가니까 이게 잘 안 쓰게 돼서 이렇게 막 다꾸 하다가 오늘 뭐 쓸 거 있나? 이렇게 다 이렇게 찾아보고 근데 거의 없어요. 그래가지고 이거를 너무너무 디자인은 예쁘고 마음에 들어서 샀는데 무계획으로 충동으로 산 스티커는, 게다가 이걸 만약에 제가 한 장만 샀으면 괜찮겠는데 이걸 또 팩으로 제가 샀으니까 너무너무 후회가 되더라고요. 한 장만 살걸 그런 생각이. 그래서 이제 너무 무계획으로 충동적으로 사는 쇼핑은 자제하려고 합니다. 한 해를 약간 마감하면서 후회템, 잘산템, 필수템 이렇게 여러 가지를 갖고 와봤는데요. 오늘 영상 여러분한테도 좀 도움이 됐길 바라고 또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여러분들의 뭐 필수템이나 아니면 올해 정말 잘 썼다, 아니면 후회된다 이런 거 있으면 같이 또 댓글로 나눠주시면 재밌을 것 같기도 한, 하고요. 그럼 오늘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 영상으로 또 만나요. 안녕.